시간에는 대표 문제 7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 문제를 풀어야 되고 항상 로그를 봤을 때는 특히 밑을 좀 유심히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로그 b의 a의 제곱, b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얘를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학생 입장에서는 얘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고민이 상당히 많이 될 것 같은데 로그 b의 a의 제곱 플러스 로그 b의 b의 세제곱이라고 쓰면 자, 로그 b의 a의 제곱 플러스 진수의 지수가 높아서 앞으로 내려오면 3이 되고 로그 b의 b는 1이 되니까 그냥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로그 b의 a의 제곱만 구하면 된다. 자, 밑이 b니까 주어진 조건식에 양변에 밑이 b인 로그를 붙이겠습니다. 자, a의 4제곱, b의 세제곱은 1에서 양변에 밑이 b인 로그를 붙이면 로그 b의 a의 4제곱, b의 세제곱은 로그 b의 1이 되고, 자, 좌변은 로그 b의 a의 4제곱 더하기 로그 b의 b의 3은 우변은 진수가 1이면, 자, 우리 기억을 해야 돼요. 밑이 얼마든지 간에 진수가 1이면 이 로그의 값은 0이다 라고 기억을 하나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로그 b의 a의, 자, 진수의 지수는 높아서 앞으로 내려오고 는, 자, 는이라고 쓴 이유는 얘도 지금 진수의 지수가 높아서 앞으로 내려오면은 3이 되고, 근데 로그 b의 b는 1이니까 이 플러스 3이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로그 b의 a의 제곱이니까 4를 다 내려보내지 말고 이 4를 2 곱하기 2 로그 b의 a라고 쓰면 이 2를 다시 1로 보내서, 자, 우변은 마이너스 3이라고 쓰겠습니다. 2 곱하기 로그 b의 a의 제곱은 마이너스 3이라고 쓸 수 있고, 이 곱하기 2가 우변으로 넘어가면 2분의가 돼서 로그 b의 a의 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3이 돼서, 자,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2분의 6은 정답은 2분의 3이 정답입니다.